샬롬 수이랑 친구들 주일 잘 보냈나요? 오늘은 사순절 35번째 날이에요. 오늘도 오늘의 묵상을 살펴볼까요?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창세기 18장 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은 손님을 정성껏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오늘의 단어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단어는 요리예요. 요리는 이응, 요, 리을, 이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요리는 이응, 요, 리을, 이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요리는 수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요리는 양손 모두 엄마와 형아 손가락을 펼쳐주고 왼손은 도마, 오른손은 칼이라고 생각하고 칼로 음식을 자르는 모습을 표현해주면 요리예요. 다시 요리. 참 잘했어요. 그럼 오늘도 모음송 들으면서 오늘의 활동을 마쳐보도록 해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손가락으로 두말해요.
안녕.
모음을 만들어요. 준비됐나요? 손가락 운동하고 시작해봐요. 엄마 손가락 펼쳐서 보여주면 아, 형아 손가락도 같이 펼쳐서 보여주면 야. 형아 아빠의 엄마 손가락 앞에 있는 친구 가리키면 어. 형아 아이 엄마 손가락 하고 같이 가리키면요. 엄마 손가락 펼쳐 뒤집으면 오가 되고요. 형아 손가락도 펼쳐주면 요가 되지요. 엄마 손가락 거꾸로 하면 우가 되고요. 형아랑 같이 펼쳐주면 유가 되지요. 엄마 손가락 슝 돌려주면 으가 되고요. 애기 손가락만 펼쳐 보여주면 이가 된대요. 손가락 운동하고 다시 한번 해보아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